군민운동장 저 법원 뒤쪽은 하나도 안 탔습니다. 이쪽 뒤에까지. 영덕 중고등학교 이상 없고요. 저 십자에서 뭐 또 사진을 찍네요. 구호품이 도착한 것 같은데 도착을 한 건지 출발한 건지 좀 도와줘야 되겠네. 뭐 박스에 들었는데 영덕군 산불 피해 지역 이렇게 해놨네. 저쪽에 삼성전자가 에이스 왔고요. 여기가 국민운동장입니다. 바로 보이는 게. 다시 가네. 저 국민운동장 뒤쪽에 뒤쪽 저 천막이 총지휘센터입니다. 총지휘센터고 그 뒤쪽이 법원이고요. 요 앞에 아파트 에코리버는 지금 준공한 지 한 일 년, 일 년 가까이 됐고요. 여기 영덕 산불 피해 주민 대피소는 여기 앞에 보이는 영덕 국민체육센터에 다 있습니다. 일 층에 텐트식으로 해가지고 텐트 한 백 동, 백 동 가까이 될 것 같아요. 백 동. 중간에는 천년 인주, 천년장 잔디를 깔아 놓은 것 같네요. 그 안쪽으로는 주차를 할 수 없고 이쪽 차가 꽉 찼습니다. 만원, 만원. 만차. 아, 뭐 좀 도와주려고 그랬더니 박강배 유튜버가 여기 왔던데 안 보입니다. 지금 배달 영덕군내 어디 배달을 간 건지. 영덕 관내에 전부 곳곳에 다 따로 마을 주민이 다 피신해 있고요. 이쪽에는 영덕 가까운 곳에 있는 분들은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. 여기가 본부입니다. 본부 영덕 산불 피해. 한 개, 여기 영덕군이 한 개, 한 개 업, 여덟 개 면으로 돼, 됐고요. 아, 도울 게 없네요. 물건 좀 옮겨 주려고 그랬더니 뭐 도울 게 없네.